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잖아요. 오늘은 제가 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어, 민트 생명수라는 분이 하시는 팸에, 팸에 들어갔어요. 팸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제가 거기서 제가 팬 미션을 하게 됐는데, 어, 자기소개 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병맛이라고 하셔서, 어, 철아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철아따를 안 해봤는데 일단은 제비 뽑기로 뽑은 도구는 이거 베이스랑 천사점토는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여기 끝부분, 핸드크림 끝부분이랑 이 자를 사용해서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죠. 고고 고고. 네, 지금부터 제가 처음으로 하는 철아따를 할 건데요. 뭐, 어, 지금 이제 거의 선배속일 거고요. 어, 이제 말은 빨리 하지 않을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잘 나오네. 저는 물이 조금 추가하도록 할게요. <gasps> 물이 너무, 너무 많은데 잠깐만요. 어, 이제 롤을, 대망의 롤을 할 건데요. 어, 음, 망할 것 같기도 하지만 뭐 이렇게 할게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잘 안 펴져서, 안 펴져서, 어, 그냥 좀 이렇게 해가지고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재료가 부족해서 이게 지금 아, 원래 아이클레이랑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좀 완벽하게 하지 못해요. 그래서 미는 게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냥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거기서 그냥 역할이 수첩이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은근 잘 펴졌어요. 보이시죠? 어, 한번 말아보도록 할게요. 와, 덜덜덜. 아, 안 됐어. 잠깐만. 잠시만요. 이게 지금 망했거든요. 이번엔 회전이 좀 많죠, 오늘은? 오늘따라. 손 나올 것 같아. 진짜 오늘은 롤 한 개만 진짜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여러분, 롤이 완성이 되었는데 이게 떨어졌거든요? 지금 점점 망하고 있는데. 아, 롤이 망가졌긴 한데 성공했어요. 와! 롤을 제가 드디어 성공을 했네요. 연습할 때도 재료가 별로 부족하고 이게 약간 이렇게 펴지고 이렇게 말리는 그런 게 그런 재료가 없어가지고 다 약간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안 말리고 뭐 그냥 이렇게 되는 그런 재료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좀 괜찮네요. 그래도 롤 하나 완성했어요. 점점 왜 이게 멀어지지? 네, 마지막 건 안 되나봐요. 네, 여러분, 일단은 저 그 탐정 이름이 탐정팸이거든요. 어, 탐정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민트 생명수라는 언니 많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 어, 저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어, 못하더라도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래요. 그럼 안녕, 안녕.